아, 이제 완전 봄이구나. 좋아. 아이씨, 이게 다 뭐야. 아, 장난감이 너무 많네. 오케이, 좋았어. 이제 봄도 됐으니까 산뜻한 마음으로 정리를 좀 해야겠다. 아, 필요 없는 장난감은 당근마켓에 팔아버려야지. 자, 좋았어. 얘들아, 안녕. 엉클타. 청소를 하다 보니까 필요 없는 장난감들이 몇 개 발견됐어. 오늘 요거를 싹 모아서 당근마켓에 모두 팔아버릴 거야. 그리고 엉클타임이 가지고 있는 이 장난감 너희들도 가지고 싶다면 댓글로 저도 가지고 싶어요 라고 써줘. 그리고 돈을 붙여. 얘들아, 이거 요즘에 엄청 핫한 거야. 너희들도 알걸? 바로 푸시팝! 이 푸시팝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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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르는 거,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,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쭉쭉 쭉쭉 늘어나기도 해. 이거. 와, 이거 봐. 자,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소리가 나. 봐봐요. 두 번째 물건 너희들 깜짝 놀랄걸? 바로 봐라. 짜잔! 이거 이름 뭐더라? 아, 이게 이거 날개도 이렇게 있는데. 오! 아, 캐치티니핑! 바코드 이렇게 보여주면 게임도 할 수 있는 거야. 게임 여기다. 하츄핑 게임! QR이 없었츄! 세 번째 물건은 소리만 일단 좀 들려줄게. 오랫동안 안 쓴. 조금 굳었어. 그래서 이렇게 보면 다른 데서 하지 마라. 냄새, 너희들 그거 알지? 냄새 별로 안 좋으면 계속 맡고 싶어지는 거. <laughs> 자, 이어서 오늘의 마지막 장난감! 낚시! 낚시! 근데 얘들아 그거 알아? 이거 노래를 부르는데 마지막에 미쳤다 그러는다? 봐봐. 근데 이렇게 잡다가 내가 질 것 같아. 이럴 때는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엉클타임 집에 있는 쓸모없는 장난감들 소개했어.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엉클타임이 돌아오도록 하겠어. 안녕!
짜잔! 얘들아, 오늘 상철엉클 한 번도 안 나왔다. 강학엉클 그 푸시팝 샀던데 상철엉클 집에 두 개나 있어. 여기 있는 작은 거부터 한번 눌러볼게. 뭐 들어있나?